안녕하십니까? 네, 이 나무는 줄기가 거칠지 않고요. 미끈한 편입니다. 잎은 둥글고 넓습니다. 또 두껍습니다. 네, 둥근 열매가 많이 달렸는데요. 이 나무가 때죽나무과의 쪽동백나무입니다. 네, 이 쪽동백은 꽃과 열매가 아름다운 나무로 관상용으로도 인기가 있습니다. 이 열매 종자에는 지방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동백기름 대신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동백 열매보다 작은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쪽이라는 말을 붙여 쪽동백이라 합니다. 동백나무가 없는 북부지방에서는 동백기름 대신 머리기름, 등잔불이나 비누를 만들 때 사용된 나무입니다. 네, 이 쪽동백은 때죽나무과 식물로 때죽나무와 유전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. 때죽나무와 사촌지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한방에서는 열매와 꽃을 옥령화라는 약재로 이용합니다. 네, 쪽동백은 몸속에 풍을 몰아내고요. 습한 것을 없애기 때문에 심한 신경통 같은 각종 통증, 또 가려움증, 습진 등 피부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. 또 관절염, 기관지염, 종기 등 염증에 좋고요. 썩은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피부 궤양 등에 좋습니다. 또 골절 및 타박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구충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열매를 짚신나물인 선학초와 함께 직접 복용하면 요충을 구제합니다. 네, 오늘 중요한 약재는 아니지만 다양한 자생식물을 소개하는 차원에서 쪽동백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